이 시간에는 GPL 텍스트가 아닌 C 파일을 하나 간단히 만들어서 여기서 한번 작업을 해보기로 하겠습니다. 아무래도 소스를 가지고 작업을 하는 게 좀 더 우리한테는 친숙하죠. 이게 뭘 하는지에 대한 거는 설명을 하지 않기로 하고요. 그냥 간단하게 만든 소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 시간에는 그 일반 모드에서, 삽입 모드가 아닌 일반 모드에서 몇 가지 할 수 있는 명령어들을 좀 다뤄볼까 하는데요. 먼저 이제 한 줄 삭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한 줄 삭제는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명령 중에 하나입니다. 뭐 예를 들어서 10번 줄을 삭제하고 싶다. 그러면 DD를 누르면 되죠. U를 누르면 undo가 됩니다. DD, U, DD, U 이런 식이죠. 자, 그 DD라고 하는 게 왜 하필이면 라인을 삭제하는 명령이 되었을까? 예, 이거는 이제 VIM 이전 VI 시절부터 있었던 거고요. 지금 오늘 아마 다루는 것들은 대부분 다 고전적인 VI에서 존재하는 명령들이기 때문에 그 당시의 기원까지는 <laughs> 저도 잘 사실 기억은 나지 않습니다. 아무래도 D 하나만 가지고는 너무 광범위한 명령을 내릴 수 있잖아요. 그래서 D와 또 다른 조합으로 삭제 명령을 좀 확장하기 위해서 그냥 단순한 D 하나만 가지고 명령을 만들진 않았을 것이라 추정이 됩니다. 예를 들어서 이런 게 있습니다. DD는 한 줄을 지우는 거지만 word를 나타내는 W를 뒤에 붙이면 자, DW 자, 그러면 현재 커서 위치부터 단어의 끝까지를 지우라 라는 명령이 됩니다. 참 고급진 명령이라고 생각이 돼요. 단어를 인식을 하고 그 단어의 끝을 삭제 대상으로 삼는다. 단어라는 것은 이제 alphanumeric 그 단어들로 구성되어 있는 연속체를 말하는데 알파벳하고 숫자, 그 다음에 아마 underbar, underscore라고 해당하는 것까지가 그 하나의 단어를 이룰 텐데 일반적으로 함수에서 함수 어, 그 언어에서 함수나 변수명을 만들 때 쓰는 수준의 어떤 규칙을 가진 그 단어의 연속체를 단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DW라고 하면 언제든지 현재 커서 위치부터 마지막 단어까지, 단어의 마지막까지 라는 뜻이고요. DW 중에 대문자를 쓰게 되면 자, DW 자, 잘 보시면 DW의 그 W가 대문자로 쓰이면 아까 말한 alphanumeric이 아니라 공백이 아닌 연속체를 말합니다. 그래서 지금 <clears throat> 여기를 보면 이제 공백이 카운트 앞에 있는 공백이 처음이기 때문에 현재 위치부터 공백까지를 말하겠죠. 공백 앞까지를 이제 물론 그 단어의 끝을 알겠지만 그 뒤에 이제 공백을 포함해서 이제 삭제를 합니다. 여기서도 만약에 dw 하면 그냥 dw는 괄호 앞까지를 말하겠지만 d하고 대문자 w를 하게 되면 네, 공백까지 포함한 걸 말하게 되죠. 그러니까 이 삭제를 하는 데 있어서도 명령을 정교하게 내릴 수가 있게 돼요. 어, 왜 이렇게 하냐? 이거 그냥 단지 X의 연속으로 이렇게 뭐 몇 번 하다 보면 정교하게 할 수 있는데 왜 굳이 DW 같은 걸 만들어 가지고 oops 예, 하느냐 그런 의심을 가질 수가 있어요. 그죠? 일종의 숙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 뭔가 이렇게 긴 명령, 복잡한 명령 하나를 그 하나의 단어로 줄여가지고 그 줄인 거를 명령을 내림으로써 그 의도를 전달하기가 쉬워요. 자, x를 여러 번 하는 거, 자, 이 의도는 예를 들어서 여기 이제 x를 아까 같이 dw 하는 것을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이제 undo를 하게 되면 그 undo는 각각 x에 대해서 하나의 명령이 되기 때문에 그 x에 대해서 명령을 내리는 것보다 내가 의도한 편집은 이 끝까지 하는 거야 라고 주게 되면 U 명령이 간단해지게 되죠. 그렇죠? 자, 이런 식으로 vim에다가는 뭐 VCL, VICL도 마찬가지고 vim에다가는 명령어를 기반으로 대화를 하는 것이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dd, dw, 그 다음에 d large w 세 가지 삭제하는 명령 배웠습니다. 항상 그 undo인 u는 뭐 양념이죠. 사실 U는 VI에는 없었고요. VIM에 있었던 기능입니다. 원래 VI는 large U가 있죠. 예를 들어서 아까 같이 XXX 이렇게 지우다가 대문자 U를 하게 되면 그 라인이 편집되기 시작했을 때부터 끝까지를 기억하고 있다가 그 편집되기 시작할 때의 시점으로 돌려놓는 것이 large U입니다. 이것도 종종 쓰입니다. U는 하나씩 하나씩 편집 단위 명령어 단위로 undo를 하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것이고요. Large U는 한 라인 전체를 undo를 하게 되는 것이죠. 그건 이제 또 차츰 하겠습니다.